매달 100만 원으로 어떻게 살아? 병원비도 빠듯한데 생활비는 어림도 없지. 그 돈으로 밥 먹고 병원 가면 남는 게 없어. 이런 말 정말 많이 듣습니다. 맞습니다. 100만 원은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불가능한 숫자도 아닙니다. 지금도 100만 원 안팎으로 노후를 지혜롭게 그리고 안정적으로 살아가는 어르신들이 많습니다. 그 차이는 딱 하나, 설계했느냐 안 했느냐입니다. 100만 원이면 절약해서가 아니라 맞게 나누고 맞게 줄이고 맞게 채우면 충분히 유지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문제는 아무 계획 없이 그냥 쓰고 나면 그 어떤 돈도 부족해진다는 것. 오늘 영상은 100만 원으로도 충분히 사람답게 살 수 있다는 걸 단순한 희망이 아닌 실전 설계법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돈을 어디에 어떻게 나눠야 하는지, 꼭 줄여야 할 소비는 무엇인지, 절대 빼먹으면 안 되는 지출은 어떤 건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첫째, 무조건 줄이는 삶이 아니라 계획해서 쓰는 삶입니다. 이젠 줄이고 줄여서 살아야지. 먹고 싶은 것도 참고 나가고 싶은 것도 참아야지. 100만 원밖에 없는데 뭘 하겠어. 많은 분들이 노후에 돈이 부족하면 무조건 줄이는 삶을 선택합니다. 하지만 이건 삶을 망가뜨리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문제는 돈이 아니라 돈을 어떻게 나누고 쓰느냐입니다. 예를 들어 매달 100만 원을 받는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 돈을 순서 없이 계획 없이 쓰기 시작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병원비 먼저 나가고 마트에서 식료품 사고 자식한테 용돈 주고 나면 본인 생활비는 남지 않습니다. 그럼 그때부터 외출은 줄이고 식사는 더 간소해지고 만나는 사람도 줄어듭니다. 결국 돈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돈을 관리하지 않아서 삶이 점점 좁아지는 겁니다. 반대로 똑같은 100만 원이라도 미리 나눴으면 다릅니다. 실제로 100만 원으로 살림을 꾸려가는 60에서 80대 어르신들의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생활비를 나눠서 정리해 둔다는 것. 어떻게 나눌까요? 기본 구조 예시. 식비 30만 원, 주거비 관리비, 수도, 전기 포함 20만 원, 통신교통 10만 원, 병원비 약값 20만 원, 자아생활 소소한 즐거움, 문화비 10만 원, 비상금 10만 원. 이렇게 나누면 각 항목별로 허용되는 소비가 명확해지고 불필요한 지출이 확 줄어듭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런 방식으로 100만 원으로도 외식도 하고 버스도 타고 약도 사고 친구도 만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자기 인생을 지켜내는 돈을 남겨둔다는 것. 많은 분들이 자녀에게 주거나 자식 걱정에 먼저 쓰고 나서 자기 생활비는 남는 걸로 쓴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건 결국 노후를 줄여가는 삶입니다. 자식도 부모가 스스로 잘 사는 모습을 볼 때 마음이 편합니다. 또한 당신이 계획해서 쓰는 걸 보면 자식도 당신을 자기 삶을 지키는 어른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물론 모든 걸 다 따로 정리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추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1. 100만 원을 수입이 들어오자마자 봉투 5에서 6개에 나눠 넣어두세요. 식비 봉투, 병원비 봉투, 문화비 봉투. 2. 전기가스 요금 등은 월 평균을 내서 정액으로 잡아두세요. 예, 겨울엔 많고 여름엔 적다 평균 5만 원. 3. 문화비, 외식비는 한 달에 2번 외식 정도로 횟수를 정해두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4. 자녀에게 주는 용돈은 고정비처럼 빼두지 마세요. 가능하면 남은 범위 안에서 비정기적으로 주는 기쁨으로 접근하세요. 이렇게만 해도 100만 원으로 사는 법이 아니라 100만 원으로도 나답게 사는 법이 됩니다. 그리고 돈을 계획해서 쓰기 시작하면 이상하게 의욕도 생기고 생활 리듬도 살아납니다. 왜일까요? 내가 나를 관리한다는 감각이 삶의 중심을 잡아주기 때문입니다. 줄인다고 행복하지 않습니다. 줄일 곳은 줄이고 남길 곳은 남기고 채울 곳은 채우는 것. 그게 바로 노후를 지키는 가장 현명한 재정 습관입니다. 둘째, 병원비는 고정 지출로 넣지 않으면 무조건 무너집니다. 병원은 아프면 가는 거잖아. 이번 달은 안 아팠으니까 병원비는 넘어가자. 약값이 들쑥날쑥해서 예산 짜기 힘들어요. 이런 말들, 노후 생활비를 짤 때 가장 흔히 듣는 말이자 가장 위험한 착각입니다. 노후의 병원비는 변수가 아니라 상수, 즉 가끔 나가는 돈이 아니라 항상 나가는 돈으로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나이 들수록 몸은 점점 유지비가 드는 구조가 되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한 번 감기 걸려 병원 갔다면 지금은 혈압약, 당뇨약, 눈 영양제, 무릎 주사 이런 것들이 매달 반복되는 고정 지출이 됩니다. 하지만 이걸 미리 예산에 넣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예를 들어 100만 원 중 병원비 예산을 아예 잡지 않고 식비와 주거비, 통신비 등을 다 썼는데 중간에 무릎이 아파서 병원에 가야 했다면 약값 3만 원, 진료비 1만 5천 원, 물리치료 2만 원, 교통비 1만 원, 총 7에서 8만 원. 이 돈은 어디서 뺄까요? 식비를 줄이면 건강이 더 안 좋아집니다.
전기세, 수도세는 못 미룹니다. 결국 다른 소비를 줄이거나 대출, 카드, 빚으로 메우게 됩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예산은 무너지고 마음도 무너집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병원비는 무조건 고정 지출로 넣어라. 100만 원 중 최소 15에서 20만 원은 건강 유지비로 떼놓아야 노후가 유지됩니다. 이 금액은 약값, 정기검진, 물리치료, 영양제, 진료비, 교통비 등을 포함한 전체 건강관리 예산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번 달은 괜찮았으니까 하며 병원비 항목을 빼버립니다. 문제는 노후의 병원비는 언제 나올지 몰라서 불안한 돈이 아니라 반드시 나올 돈인데 시기를 예측할 수 없는 돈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월 평균을 미리 계산하는 것. 예를 들어 약국에 매달 3번 간다. 평균 1회당 7,000원 곱하기 3은 21,000원. 정형외과 2주에 1번 월 2회 곱하기 15,000원 원 3만원. 치과는 3개월에 한 번 월 환산은 약 10,000원. 건강검진용 비상금 월 10,000원. 이런 식으로 항목을 쪼개고 평균을 내면 불안도 줄고 돈도 정확히 나눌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팁은 병원비 봉투를 따로 만들라는 것. 지갑에 넣으면 다른 곳에 쓸 수 있으니 아예 병원비 전용 통장이나 봉투를 만들어 매달 딱 정해진 금액을 넣어두세요. 이건 언제 아플지 몰라서가 아니라 항상 일정하게 준비돼 있어야 마음이 덜 불안한 항목입니다. 그리고 병원비 예산이 따로 있으면 실제로 병원 가는 걸 더 미루지 않게 되고 건강검진도 제때 받게 되고 돈 때문에 참는 일이 줄어듭니다. 즉, 건강도 지키고 지출도 관리할 수 있는 일석이조 구조가 됩니다. 그리고 꼭 알아야 할 게 있습니다. 병원비는 줄이는 게 아니라 관리하는 항목입니다. 식비는 조금 줄일 수 있고 문화비는 생략할 수 있고 교통비는 걸어서 해결할 수 있지만 병원비는 안 쓰면 안 쓸수록 나중에 더 큰 병이 되어 돌아옵니다. 지금 3만 원 아끼자고 무릎 주사 미루면 6개월 뒤 인공관절 수술로 300만 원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병원비는 고정 지출입니다. 생활비 중 건강관리비를 무조건 배정해야 합니다. 이 항목을 미리 떼두는 사람만이 돈이 없어서 병원을 못 가는 노후를 막을 수 있습니다.
100만 원은 많지 않지만 지혜롭게 나누면 당신의 몸 하나 지켜낼 수 있는 돈이 됩니다. 셋째, 식비는 줄이는 게 아니라 재료 단위로 관리해야 합니다. 밥값이 제일 많이 들어요. 마트만 갔다 오면 몇만 원이 순식간이에요. 요즘 물가가 너무 올라서 뭘 못 사겠어요. 노후 생활비 중 생각보다 가장 많이 새는 곳이 바로 식비입니다. 사실 밥은 매일 먹는 거라 크게 쓴다는 느낌 없이 조금씩 계속 빠져나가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이걸 막연히 덜 먹자, 싼 것만 사자 하는 식으로 줄이다 보면 문제가 생깁니다. 영양 불균형, 기력 저하, 병원비 증가, 결국 밥을 줄이다가 건강이 무너지고 병원비가 늘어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줄이는 게 아니라 재료 단위로 관리하는 것입니다. 즉, 한 끼 단위가 아니라 일주일, 이주일 단위로 전체 재료를 나눠서 사고 나눠서 먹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방식입니다. 식재료 예산 일주 예시 2인 기준. 쌀 기본 보유. 계란 한 판 30개 약 7,000원. 두부 네모 약 4,000원. 콩나물 두 봉지 약 2,000원. 무 한 통 약 2,000원. 양배추 한 통 약 2,500원. 돼지고기 600g 약 8,000원. 오징어 한 마리 약 2,500원. 사과 3개 약 3,000원. 바나나 한 단 약 3,000원. 김치 기존 보유 5작은 용량 구매. 총 35,000원에서 4만원 이내. 이렇게 사서 일주일을 메뉴 구성해 보면 계란, 두부, 콩나물, 무, 양배추, 고기, 오징어, 단백질, 채소, 비타민 균형이 맞고 지출은 주당 4만원 이내, 월 16만원 이하로 관리가 됩니다. 포인트는 냉장고를 열고 있는 재료로 메뉴를 짠다는 겁니다. 반대로 먹고 싶은 걸 그때그때 사서 해먹는다면 돈이 더 들고 식자재가 남고 유통기한 지나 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식단을 정리하면 외식도 줄어든다는 점. 밖에서 먹는 밥 한 끼가 8,000원에서 1만 원. 두 번만 먹어도 벌써 장보기보다 더 나갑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식은 이겁니다. 장보기 리스트를 주간 단위로 미리 만들어라. 이번 주에는 어떤 재료로 버틴다는 기준을 정해라. 가공식품보다 기본 식재료 중심으로 사라. 냉장고 안에서 해결하는 식습관을 들여라. 외식은 보상이나 기념으로만 하라. 이렇게 하면 식비는 줄이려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줄어들고 건강은 더 좋아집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나는 매일 뭐 해 먹지? 하는 고민이 줄어들기 때문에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줄어든다는 점입니다. 노후의 가장 좋은 식비 관리법은 싸게 먹는 게 아니라 효율 있게 쓰는 것입니다. 그리고 재료 단위로 식비를 보면 마트 갈 때도 한 주치만 사면 되기 때문에 충동구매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공동구매, 나눔 장보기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계란 두 판은 많다면 이웃과 나눠 사기, 무배추 양파 등은 반으로 나누기, 이런 소소한 실천만으로도 신선도는 높이고 비용은 줄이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식비는 한 끼가 아니라 한 주 단위로 짜야 합니다. 재료 중심으로 사면 영양도 살고 돈도 줄어듭니다. 냉장고를 정리하고 소비도 정리하세요. 외식은 일상이 아니라 행사처럼 생각하세요. 식비는 줄이는 게 아닙니다. 설계하는 겁니다. 100만 원으로도 잘 먹고 잘 사는 길은 바로 이 나눔의 식단에서 시작됩니다. 넷째, 외출 비용은 줄이기보다 목적을 정해서 써야 합니다. 지하철비도 아까워서 집에만 있어요. 버스 타고 나갔다가 괜히 돈 쓰고 오는 것 같아요. 그냥 집에 있는 게 제일 저렴하죠. 노후 생활에서 많은 분들이 외출 비용을 줄이려 합니다. 가장 먼저 교통비부터 줄이고 외식비를 줄이고 모임을 안 나갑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렇게 하다 보면 몸은 안 움직이고 사람도 안 만나고 생활도 점점 좁아집니다. 그 결과 우울감이 깊어지고 건강이 나빠지고 사람들과 단절됩니다. 이건 단순히 돈을 아껴서 생긴 부작용이 아닙니다. 돈을 목적 없이 썼기 때문에 생긴 결과입니다. 예를 들어 매달 5만 원이 외출비로 나간다고 할 때 이 돈을 그냥 나갔다가 쓴 돈이라고 느끼면 아까워집니다. 하지만 그 돈을 걷기 운동 가는 교통비, 동네 밥 친구 만나는 외식비, 문화센터 수업 가는 요금, 이렇게 쓰면 그건 건강비, 사회성비, 자존감비가 됩니다. 즉, 외출비를 줄이는 게 아니라 의미를 주는 방식으로 바꿔야 한다는 겁니다. 외출을 안 하면 돈은 아끼겠지만 건강은 나빠지고 삶의 활력도 사라집니다. 결국 병원비로 더 큰 돈이 나가고 삶의 질은 떨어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외출할 때마다 목적을 먼저 정하세요. 예를 들어 이번 주엔 서울숲공원 걸으러 2번 간다. 양재 어르신이랑 점심 약속 1번 잡는다. 문화센터 무료 강의 1번 들어본다. 도서관 책 교체하러 1번 간다. 이렇게 외출의 이유를 만들어두면 그 돈은 아깝지 않습니다.
그리고 미리 이동거리, 교통비, 예상 식비까지 1에서 2만 원 단위로 계획하면 통제 가능한 예산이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외출비도 고정 지출로 넣어야 한다는 것. 100만 원 중 월 5만에서 7만 원을 외출 전용으로 따로 빼두세요. 이걸 내 몸과 마음을 움직이는 돈이라고 생각하세요. 병원은 가야 하니까 간다. 장보러는 나가야 하니까 간다. 이것만 남기면 일상이 노동이 됩니다. 하지만 나를 만나기 위해 나간다. 나를 챙기기 위해 나간다. 이건 삶을 위한 이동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런 이동은 지출보다 더 큰 정신적 이득을 줍니다. 오늘도 나 스스로 움직였구나. 오늘도 새로운 걸 보고 왔구나. 이런 감각은 노후의 가장 중요한 자기 존재감의 회복을 돕습니다. 또한 의미 있는 외출은 불필요한 지출도 줄여줍니다. 무계획 외출, 마트 충동구매, 의미 있는 외출, 도서관, 산책, 문화센터. 즉, 쓰지 말아야 할 곳에 쓰지 않고 써야 할 곳에 쓰게 되는 구조가 됩니다. 정리하자면 외출비는 줄이는 게 아니라 가치 있게 쓰는 항목입니다. 미리 목적과 계획을 세우면 적은 돈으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외출비를 움직이는 힘으로 바꾸면 삶의 활력도 돌아옵니다. 가장 좋은 외출은 내가 나를 위해 나가는 외출입니다. 100만 원 중 2, 5만 원이 당신을 매일 걷게 하고 말하게 하고 살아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건 절대 아깝지 않은 돈입니다. 다섯째, 100만 원 안에서 사는 법을 배우는 겁니다. 이 돈으로 어떻게 살라는 거야? 100만 원으로 사람답게는 못 살지. 그냥 하루하루 버티는 거죠, 뭐. 이런 말들 너무 익숙합니다. 그리고 사실 틀린 말도 아닙니다. 100만 원은 적은 돈입니다. 하지만 그 적은 돈으로도 사람답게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차이는 딱 하나입니다. 누구는 100만 원을 중심에 놓고 거기에 맞춰 삶을 설계했고, 누구는 예전의 삶을 그대로 유지하려고 하다가 돈이 늘 부족해진 것. 즉, 문제는 100만 원이 적은 것이 아니라 100만 원이라는 현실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예전처럼 주 2에서 3회 외식, 고기 반찬 매일, 쇼핑은 기분 전환, 손주 용돈 툭툭, 자식 용돈까지 자동이체, 이걸 계속 유지하면서 왜 돈이 부족하지? 라고 말한다면 그건 불가능한 방정식입니다.
반대로 외식은 월 2회, 반찬은 채소 위주로 일주일치 미리 구성, 쇼핑은 용도별로 계획, 손주 선물은 생일 명절로 한정, 자식 용도는 상황별로 탄력 조절. 이렇게 100만 원에 맞춰 생활의 구조를 다시 짠다면 그건 가능한 노후 설계가 됩니다. 사람은 삶의 크기에 맞게 욕망도 줄이고 기쁨의 기준도 바꾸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외식이 즐거움이었다면 지금은 마당에서 마시는 차 한 잔이 기쁨이 됩니다. 예전에는 백화점 쇼핑이 힐링이었다면 지금은 텃밭에 피는 상추가 위로가 됩니다. 그런데 이 변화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계속 비교하게 되고 계속 부족하다고 느끼고 계속 불행하다고 믿게 됩니다. 결국 문제는 돈이 아니라 기준을 바꾸지 못한 삶의 관성입니다. 그래서 100만 원으로 살겠다는 게 아닙니다. 100만 원 안에서 나를 다시 설계하겠다는 선언이 필요한 겁니다. 그 시작은 어렵지만 일단 구조가 만들어지면 삶은 훨씬 단순하고 가볍고 예측 가능해집니다. 병원비는 고정, 식비는 주간 단위, 외출비는 목적 있게, 문화비는 한정, 손주는 선택, 자식은 조절. 이 구조만 정리되면 100만 원은 부족한 돈이 아니라 내 삶의 바탕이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계획하고 줄이고 누리고 이 세 가지를 반복하면 어느 순간 살 수 있다는 확신이 생깁니다. 그게 노후에 가장 필요한 감정입니다. 그 확신이 생기면 돈이 좀 더 들어오면 좋고 아니어도 견딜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노후의 탄력성입니다. 정리하면 100만 원으로 사는 게 아닙니다. 100만 원 안에서 내 삶을 설계하는 겁니다. 과거의 소비 기준을 지금의 현실에 맞게 조정해야 합니다. 그걸 해낸 사람만이 돈에 끌려다니지 않는 노후를 만듭니다. 전략이 아니라 설계입니다. 포기가 아니라 새로운 기준입니다. 그게 진짜 100만 원 노후 생활의 핵심입니다. 100만 원. 작은 돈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살 수 있는 방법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무작정 줄이는 게 아니라 계획해서 쓰는 것, 병원비를 고정 지출로 보고 식비는 주간 단위로 나누고 외출에는 목적을 부여하고 내 삶의 기준을 지금에 맞게 새로 짜는 것. 이게 바로 100만 원으로도 존엄을 지키며 살아가는 기술입니다. 오늘 소개한 5가지 설계법은 전략의 기술이 아닙니다. 삶을 지키는 전략입니다. 무조건 줄이는 삶이 아니라 계획해서 쓰는 삶입니다. 병원비는 고정 지출로 넣지 않으면 무조건 무너집니다. 식비는 줄이는 게 아니라 재료 단위로 관리해야 합니다. 외출 비용은 줄이기보다 목적을 정해서 써야 합니다.
100만 원으로 사는 게 아니라 100만 원 안에서 사는 법을 배우는 겁니다. 이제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이걸로 어떻게 살아? 가 아니라 이 안에서 어떻게 살 수 있을까? 당신의 노후는 줄이면서 사라지는 삶이 아니라 설계하면서 채워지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당신의 노후를 한 줄씩 계획하는 시작입니다.